금요 기도해 오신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시편 육십칠 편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복을 주시고 그의 얼굴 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네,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기도합니다. 또 복을 달라고 기도합니다. 그의 얼굴 빛을 우리에게 비춰달라고 기도합니다. 은혜를 사모하는 기도입니다. 주의 도를 땅 위에, 주의 구원을 모든 나라에 알리소서. 주의 도, 십자가의 도를 땅 위에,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모든 나라에게 알리소서. 네, 온 땅을 향해서 십자가의 도가 전파되고요. 온 땅을 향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이 선포됩니다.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찬양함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들이 하나님께 예배드림으로 나아갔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나갔던 아름다운 예배와 찬양이 오늘은 교회를 통해서 열방을 향해서 나아갑니다. 그래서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온 백성은 기쁘고 즐겁게 노래할지니 주는 민족들을 공평하게 심판하시며 땅의 나라들을 다스리실 것임이니이다. 온 백성들이 하나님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쁘고 즐겁게 노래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께서는 민족들을 공평하게 심판하십니다. 공의로 심판하시고요. 땅의 나라들을 우리 하나님께서 다스리십니다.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이 땅에 열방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되고 선교가 진행돼서 많은 백성들이, 민족들이 하나님께 돌아올 때 이 많은 백성과 민족들이 주님을 찬양하게 하는 위대한 역사가 펼쳐지게 될 것입니다. 땅이 그의 소산을 내어 주었으니 하나님 곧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땅이 그 아름다운 소산을 우리에게 주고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니 땅의 모든 끝이 하나님의, 하나님을 경외하리로다. 예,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이 하나님께 주신 복을 받고 누리게 될 것입니다. 반드시 그리스도를 믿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이 하나님이 주신 복을 받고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이 넘침으로 우리와 만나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 복이 온 땅에 증거됩니다.
민수기 육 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 딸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라. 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셨습니다. 아론의 축도가 나옵니다. 이 축도는 참 우리가, 우리가 즐겨 이 말씀을 암송하고 이 축도대로 우리가 교회 공동체를 축복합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노라. 네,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들에게 복을 주시고요. 하나님은 그 백성들을 지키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얼굴빛을 그의 백성들에게 비춰주십니다. 그리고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이야말로 하나님의 얼굴입니다. 사랑의 얼굴, 자비의 얼굴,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고난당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이야말로 이 하나님의 얼굴입니다. 하나님은 그 얼굴을 우리에게 비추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평강을 주십니다. 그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우리에게 참 평화를 주실 것입니다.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이 축도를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라고 말씀하셨고요. 그리고 이 복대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복 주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은 온 열방을 축복하십니다. 온 열방을 그 얼굴 빛을 비치사 평강을 주십니다. 우리 성도들의 삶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얼굴빛을 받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얼굴빛을 비치사 평강을 비춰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평강으로 채워주실 것입니다. 또 하나님께서 우리 삶의 평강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또 복을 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평강과 은혜의 복으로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 오늘 또 가정 안에서 기도합니다. 여러분, 가정 안에서 어떤 어려움이 있습니까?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세상은 많은 환난들이 일어나고요. 많은 어려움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에서, 여기에서 완전히 면제되기는 힘듭니다. 왜냐? 우리의 육체가 이 세상 속에 살아오기 때문에 아직 주께서 오시는 그날까지는 이 혼돈 속에서 많은 악들이, 많은 재앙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그의 성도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갑시다. 가정에 어떤 어려움이 있습니까? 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고 하나님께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가정에 아픈 사람들이 있습니까? 다 함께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이름을 경외하는 사람들에게 치유하는 광선을 비추사, 치유하는 광선을 비추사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놀게 하시겠다. 그렇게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서 약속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 안에서 우리에게 치유의 빛이 가정마다 충만합니다. 여러분들이 이 치유의 빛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병든 육체가 일어나는 기적의 역사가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음이 아픈 사람들이 있습니까? 열등감과 또 좌절감과 또, 또 허무, 그리고 여러 가지 우울, 마음이 자꾸 이렇게 깔아앉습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모든 염려를 맡기시고 주님 앞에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영혼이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는 기적, 기적의 역사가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가정마다 영적으로 부흥하고 영적으로 일어나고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찬양하고 뛰놀고 우리 가족의, 가족의 구성원들의 이 마음이 기쁨과 찬양과 하나님 주신 평강의 마음, 마음으로 가득 차도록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은 모든 것 속에서 역사하시사 우리를 위해서 최고의 선을 만들어내신다는 귀한 말씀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인생길을 걸어갈 때 우리가 언짢게 보이는 일도 일어나고 우리 마음에 정말 싫은 일도 일어나고 정말 우리가 고통당하는 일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정말 우리를 아프게 하는 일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모든 것들을 우리 하나님께서 사용하셔서 이것들을 도구로 사용하셔서 우리 안에 최고의 선을 만들어낸다. 최고의 선을 우리 하나님께서 완성하신다. 최고의 선은 뭐겠습니까? 우리가 물론 예수 믿고 여러 가지 삶의 정황들이, 형편들이 좋아지는 것, 그것도 복이지요. 그리고 우리가 복음을 전파하는 것도 귀한 복이지요. 더 나아가서 우리의 존재가, 우리의 형상이 예수 그리스도 닮는 형상으로 빚어지는 것, 예수의 형상으로 우리의 존재가 빚어져 가는 것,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이루시는 최고의 선입니다. 이 최고의 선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이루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얼굴 빛을 비추사 은혜를 주시며 하나님은 얼굴 빛을 비추사 우리에게 평강을 주십니다. 여러분의 심령이 주 안에서 평강으로 가득 차고, 여러분의 심령이 주 안에서 기쁨으로 가득 차고, 여러분의 심령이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는 강한 역사가 오늘 밤 가정 안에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우리 하나님께 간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가정마다 평강과 평화로 채워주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가정마다 은혜와 하나님 주신 기쁨으로 가득 부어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가정마다 이 아픈 가족들이 다 일어나고 병든 가족들이 다 일어나고 마음의 심령의 어둠의 것들이 다 떠나고 하나님을 믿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들로 한 분 한 분 다 깨어나는 위대한 역사가 우리 금요일 이 시편 말씀 붙잡고 기도할 때 여러분 가정에 이런 위대한 역사가 일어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오늘 또 기도합니다. 환난 많은 세상을 걸어갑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평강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붙들고 기도합니다. 가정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일어나는 기적이 있게 하여 주시고 모든 어둠의 영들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모든 질병이 치유되고 가정의 환난이 하나하나 극복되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강한 용사로 일어나는 복된 기적 역사가 오늘 밤 가정마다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평강과 은혜가 가득 찬 복된 가정으로 우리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